자, 풀치 바로 위에. 자, 요놈이 풀치고요. D 2개짜리 바로 위에 겁니다. 2개 반, 손가락 2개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자, 요놈도 풀치 바로 위에 거 손가락 2개 반씩 되는 거. 안강망 풀치는 씨알이 좀 자라요. 풀치는 손가락 2개고 이놈은 2개 반 정도 왔다 갔다. 이렇게 큰 것들 조금 섞여져 있네요. 큰 것들은 구워 드시고 잔놈들은 지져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띠 갈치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속씨알 손가락 3개 되고요. 자, 42, 43, 44마리 들었네요. 오늘 씨알 좋습니다. 자, 중대갈치입니다. 36마리 들었네요. 씨알 평균적으로 비슷하고요. 이거 엎었습니다. 엎어서 새로 담은 거예요. 3.5지, 3지. 자, 이렇게 배가 좀 약한 것들도 섞여져 있어요, 원래. 자, 가정집에서 쓰시기 좋은 무난한 손가락 3개 이상 되는 것 중에 가장 큰 중대갈치입니다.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커졌네요. 보통 한 40마리 중반, 초반 이렇게 나갔었는데 30마리대 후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안 엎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엎은 거 위씨알입니다. 위씨알 이렇게 손가락 3개 반씩 되는 것들, 3개 반씩 되는 것들 있고, 엎은 거는 이제 방금 옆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자, 이놈 하나는 보여드릴게요. 샘플로. 자, 3.5지 나오는 거 여기서부터입니다. 배가. 자, 중대갈치입니다. 자, 방금 새띠갈치 바로 옆에, 자, 오미갈치입니다. 오미. 평균적으로 4개씩 돼요, 손가락. 아이고야, 이렇게 포개져 있어서 고기가 늘러붙었네. 자, 4개씩 되는. 자, 이쪽 씨알 보시고요. 이놈도 손가락 4개씩 되는. 배가 약하네, 멸 먹었네요. 멸 먹은 것도 있고, 이렇게 벗겨진 것도 있고, 벗겨진 것들은 씨알이 조금 더 좋고, 고기가 두껍습니다. 자, 이쪽도 5마리씩 한 상자 담은 오미갈치. 자, 손가락 4개씩 되는 오미갈치입니다. 아, 마리갈치입니다. 마리갈치 4미로 담아진 것들. 자, 씨알 보시고요. 자, 손가락 4개씩 되는 거 통통합니다. 이놈은 상처가 조금 있네요. 다 섞여져 있습니다. 자, 그 대신 항상 그 상자에는 하나가 상처가 나 있으면 보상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큰 놈이 섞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도 이놈을 보여드릴게요. 자, 손가락 4개씩 되는 것들.
자, 손가락 4개씩. 으쌰. 자, 이쪽도 많이 포개져 있습니다. 오이구야, 이거 씨알이 좋네요. 이놈은 또 하나는. 이놈도 아주 좋고. 자, 3위 갈치입니다. 3미를 안 뺐어요. 굉장히 크네요, 3미가. 3위 갈치입니다. 자, 자랭입니다. 일반적인 자랭이 사이즈 위 씨알, 위에는 이렇게 이쁘게 담아져 있죠. 자, 엎은 거. 엎어다 지금 담고 있습니다. 자, 작은 것이 이렇게 생겼어요. 중간짜리. 자, 작은 거. 부들부들하네요. 썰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야채 넣어가지고 초무침 하시면 맛있습니다. 자, 자랭입니다. 자, 자랭이 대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 자랭이 이렇게. 자, 3단 같은 것들도 섞여져 있고요. 씨알 좋습니다. 제일 작은 것이 이 사이즈네요. 자, 평균적으로 이 정도. 자, 엎어가지고. 자, 자랭이. 자랭이 대사이즈 자랭입니다. 자, 병어 40미. 세로로 꼽아져 있죠. 사이즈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중간에 수협에서 엎어놓은 거 빼놓은 겁니다. 보라고 사이즈, 씨알. 자, 40미 병어입니다. 자, 가자미 새끼들입니다. 장것들. 또 장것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큰 거, 작은 거. 자, 이렇게 좀 작다고 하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야. 이렇게 새끼들도 있고요. 섞여져 있습니다. 미끌미끌하네. 자, 가자미 잔놈들 키로수로 팔겠습니다. 한 상자 약 16kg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막 섞여져 있는 가자미, 참가자미입니다. 자, 신미 가자미입니다. 사이즈 제일 큰 거고요. 자, 속씨알 40cm 넘어가는 것들. 이 친구는 50cm 다 되겠네요. 자, 중간에 잔놈 하나 빼보겠습니다. 꼬랑지가 이 친구도 거의 뭐 45cm 이상 되는 신미 가자미입니다. 자, 갑오징어 20미입니다. 20미, 양 많은 거, 키로로 나간 것들이고요. 약 16kg 될 것 같아요. 속씨알 이거 엎어가지고, 이거 속씨알입니다. 자, 속씨알 작은 거. 제일 작은 건데, 평균적인 속씨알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가 평균적인 속씨알이겠네요. 이 정도. 자, 큰 것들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큰 것들도. 자, 이렇게 작은 거. 크기 편차 심합니다. 큰 거는 크고, 중간짜리는 작고. 자, 이렇게 중간짜리 큰 거, 이거 중간 이상 큰 거예요. 이 이상 크네요. 작은 것들은 이렇게 작고. 근데 지금 제 눈에는 전체적으로 크기 이 앞 3주 전, 2주 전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큽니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놈은 이제 아주 다 큰 것들, 20마리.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즈, 갑오징어 큰 것들. 자, 20미, 양 많은 갑오징어입니다. 농어입니다. 횟감이고요. 탕거리로.
자, 아이고, 방금 갑오징어를 만졌더니, 자, 선도 좋고요. 농어, 이미 횟감, 탕거리, 농어입니다.